보면 볼수록 똑똑해지는 스튜디오 보똑스의 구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기업을 다니면서 느꼈던 몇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구체적인 연봉이나 복리후생 같은 이야기보단 직장을 다니면서 인생을 바라봤을 때 들었던 몇 가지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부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다. 이게 뭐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전 이게 좋았던 것 같아요. 명함 혹은 회사 이름만 말하면 더 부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다는 거. 아, 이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취업 시즌에 지금 다니는 곳 말고 외국계 기업 회사도 기회가 있었는데요. 아, 지금 다니는 이 회사는 최종을 붙어놓은 상태였고 그 외국계 기업은 면접을 한번 봐보지 않겠냐고 연락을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어, 고민 끝에 면접을 고사했었는데 그 이유가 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연봉도 괜찮은 편이었고 글로벌 시장에서 꽤 입지도 있는 굴지의 회사였지만 국내에서는 일반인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회사여서 그 부분이 조금 끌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람들이 여유가 있고 분위기가 젠틀하다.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말이 있죠. 회사를 다니면서 조금 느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여유가 있고 서로 존중해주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일을 하다 보면 서로 감정 상하거나 아쉬운 이야기를 해야 될 때가 뭐 있긴 하지만 많은 경우는 젠틀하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거대 조직이 갖고 있는 불합리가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상상 이상으로 조직 문화가 좋습니다. 세 번째부터는 조금 색을 좀 달리한 내용인데요. 뭐 회사를 다니면서 뭐 좋았던 측면 혹은 뭐 어려움이라기보다는 회사를 다니면서 하게 되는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세 번째, 취업이 되면 고민이 끝날 줄 알았다. 네, 그렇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고민, 걱정의 연속이죠. 뭐 대기업을 다녀도 마찬가지더라고요. 학창시절에는 좋은 대학교 가면 고민이 끝날 줄 알았고, 또 대학교 다닐 때는 좋은 곳에 취직하면 끝날 줄 알았는데 막상 또 다녀보니까 그 뒤로 뭐 결혼, 출산, 육아, 승진, 성공, 뭐 노후 뭐 이런 것 같은 역시 끝이 없는 고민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입사하고 일 년 정도는 <laughs> 고민 없이 회사를 다녔던 것 같은데 역시나 이 조직 안에서 적응하고 인생을 멀찌감치 좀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쯤엔 앞에서 말했던 저런 고민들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건 뭐 개인차가 있긴 한데 마냥 생각 없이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당연히 별로 없지 싶습니다. 네 번째, 대기업을 다니더라도 돈 모으는 건 역시나 어렵다. 아니, 대기업 다니는 놈이 돈을 못 모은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회사 들어와서 첫 월급 받으면 아마 연수를 받고 있을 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땐 어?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받아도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으니까요. 근데 그때부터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고 또 그게 당연하게 느껴지고, 친구들을 만나면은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도 있겠지만 아직 뭐 취업 못한 친구들 그리고 후배들 얼굴 본다 치면 왠지 내가 밥이라도 좀 사야 될 것 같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요즘 친구들은 안 그럴라나? 어, 뭐 전 그랬어요. 그래서 뭔가 학생 때보다는 아무래도 돈을 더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무한리필 삼겹살 먹고 다녔었던 거를 왠지 소고기를 좀 먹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국내 여행 가던 거를 해외로 또 여행 다녀오고, 이 정도 통이 크진 않았지만 주변에 이제 친구들 보면 이제 외제차도 이제 턱턱 사는 거 보니까 나도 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주변에 이런 일들이 막 벌어져요. 어, 연봉이 비슷한 회사 동기들이랑 어울리다 보면 자연스레 좀 씀씀이가 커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입도 늘었지만 지출도 더 생기다 보니 연봉에 비해서는 좀 생각보다 돈을 많이 못 모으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이거 내 얘긴데 그런 분들 혹시 계시나요? 그런 분들에게는 결혼이라는 걸 제안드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세금이에요. 음, 단순한 소득세뿐만 아니라 뭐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뭐 이런 것들이 다 연봉에 연동이 되는 세금들이죠. 아니 오히려 약간 할증이 붙어서 뭔가 연봉이 조금 더 올라가면 또 더 많이 내는 음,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입사하고 연봉 계약서를 쓸 때면 야금야금 연봉은 좀 오르는 것 같은데 실수령은 그렇게 안 느는 것 같은 느낌은 저만 그런 건가요? 특히 연말정산할 때는 아주 그냥 화딱지가 나죠. 어, 저도, 저도 연말정산하면은 한, 한 달치 월급 그렇게 토해내는데, 아, 그러면은 뭐 좌우를 떠나서 뭐 정부에 대한 분노가 막. 그럼 돈 모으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 어, 전 대기업 다니면서 차근차근 돈을 모으면 부자가 될 줄 알았어요. 아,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순수한 생각이었죠. 뭐 여기서 부자가 뭐 으리으리한 부자를 상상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족함 없이 풍요롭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막상 부자가 되려고 아등바등 해보려니까 결국 이 세금으로 발목이 잡히고 있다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전 뭐 배경 하나 없는 흙수저인데 저 부자 따라가려면 한참인데 뭔가 추진력을 잃은 느낌이더라고요. 아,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으려나? 음. 아무튼 어, 대기업을 다니면서 느낀 마지막 다섯 번째 생각은 어, 부자 되기가 정말 진짜 어렵구나 입니다. 고소득 월급쟁이에 속함에도 불구하고 강남 입성은 꿈도 못 꾸고, 어, 자식 교육비와 내 노후를 맞바꿔야 하는 빠듯한 삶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고소득 월급쟁이란 말이 어떤 분들에겐 귀엽게 들릴 수도 있어요. 사실 뭐 그렇게 많이 벌진 않아서.
혹시 너 이거 몰라 라는 채널을 보시면 연봉 일억 오천의 실수령이 얼마이고 이렇게 벌었을 때 어느 정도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더라고요. 물론 제가 그 정도를 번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 정도를 벌더라도 아, 영위할 수 있는 수준이 요런 정도구나 라는 거를 좀 신랄하게 좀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그 영상 보신 분들도 있고, 뭐 그거 영상 한번 보시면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 영상을 접하기 전에도 저는 뭐 어느 정도는 가늠을 하고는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삶의 변화를 좀 주고자 뭐 시작한 게 뭐 이 유튜브 채널이었고, 최근에는 책을 통해서 좀 지식을 쌓아보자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책을 하나 좀 집어봤는데요. 어, 바로 이 책, 아빠의 첫 돈 공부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의 저자가 대기업을 십팔 년 동안 다니면서 어떻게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한 책이에요. 그래서 다음 영상은 이 책을 읽으면서 도움이 됐던 부분과 뭐 느꼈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참고로 전 이 책의 출판사와 저자와 전혀 관련이 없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회사에 대한 얘기를 뭐 잠깐 했었는데요. 뭐, 뭐 회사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뭐 너무 뭐 곡해나 억측이 좀 없었으면 좋겠고요. 어, 많은 회사가 그렇듯이 회사도 회사 나름이고 그 부서마다도 케바케이기 때문에 저와 생각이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뭐 근데 뭐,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뭐 이런 생각으로, 어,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 영상에서 이야기한 게 제가 경험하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한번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굿바이.